오늘 해볼 게임은 퇴마하기. 피자 가게인가? 프레디 피자 가게 디너 저녁. 아, 나 벌써 싫어. 아, 뭔 소리야? 벌써 싫어. 아저씨, 야, 내 키가 왜 이렇게 크냐? 야, 이거 서장훈도 아니고 키가 왜 이렇게 커? 농구 선수 해야 되겠다. 귀신 퇴마가. 안 열려요. 안 열려요. 어? 아, 안 열려 있으면 좋겠어요. 아, 안 열리면 좋겠어. 어? 맞아, 이 게임은 귀신이 있는 위치가, 이거 머리 집히냐? 어, 뭐야? 명품? 야, 이거 그거 아니야? 구찌. 이게 귀신이 있는 방은 귀신이 있는 방이란다. 귀신이 사는 집은 온도가 조금 낮다고 합니다. 온도가 낮게 떨어진다? 그럼 이제 그게 귀신이 있는 거지. 일단은 아직 20도에서. 뭔 소리야 아까부터? 여자 화장실은 안 들어갈게요. 이거 뭔 소리야? 아, 근데 화장실이 제일 외부인 거 알지? 뭔 말인지 알지? 디코 알람. 온도 내려간다, 온도 내려간다. 누가 이렇게 휴지를 많이 뽑아, 이씨. 내려가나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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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아. 아니, 방이 왜 이렇게 많아? 방이 아니라 다 화장실이야? 이거 공중 화장실도 아니고. 아, 오줌 마려워. 뭔 소리야? 나 닭살도다 지금. 아, 나 닭되기 직전이야 지금. 뭐야? 아, 오, 뭐야? 아, 이게 발전기인가 보다. 아, 여기. 뭐예요?
아, 그만 건드려, 씨. 야, 나와. 나와. 그만 건드려. 새끼고, 새끼고. 새끼고. 어! 야, 야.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뭐야? 아, 잠시만. 이 증거로 이제 귀신의 종류가 뭔지 알아볼 수 있어요. 아, 손에 땀난다. 뭔 소리야. 일단 아직 아무것도 얻은 게 없네. 젠장할. 온도는 똑같은데. 뭔 소리야? 야, 여기 춥다. 여기 춥다. 뭐야 이거? 야, 이거를 건드려. 야, 왔다 갔다 거릴래 너 계속. 일로와. 왜 이렇게. 일단 여긴 것 같거든? 저 새끼 계속 누르자 지금. 일단 이건 것 같아. 일단 다른 거 들고 오자. 아, 진짜 미안해. 이거를 설치를 어떻게 하더라? 이렇게. 으, 씨발! 보였으니까 치우. 내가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 내가 잘못했어. 울지마. 울지마, 울지마. 울지마, 울지마. 울지마, 울지마, 씨발! 아, 진짜. 야, 벌써 문 닫히잖아. 이거 다 내가 닫은 거고. 뭐야? 뭐 준 거야? 뼈가 왜 있어? 개집이야? 문 닫아야 돼. 아, 소리 내지 마. 야. 어? 새끼 장난을 쳐? 무너지는 거 아니야? 진짜 무너지냐? 야, 이 새끼야. 그만 건들랬지? 이 새끼 여기 있네, 이거. 이 새끼 여기 있네. 이 새끼 여기다, 이거. 맞지, 맞지?
어? 오케이, 여기다가 카메라를 두자. 아니, 이렇게 두면 안 되고 돌려. 그렇지, 이렇게 둬. 이렇게. 그리고 다른 거 가져오자. 그래, 이렇게 볼 수 있다니까? 뭐야, 여기 그것도 되네? 오, 켜진 거지 이거. 불 켜자, 불. 야, 불이 켜졌는데? 난 여기 킨 적 없어, 불. 맞지? 난 여기 불이 킨 적이 없어. 들어와. 으! 어. 이런 거 막 써져 있고 그런 거 아니야? 아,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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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불 켜, 싸가지 없는 새끼. 지하실은 불 켤 거야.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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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싫어, 싫어, 싫어. 여기 있다, 발전기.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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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싫다 했어. 싫어, 싫어, 싫어. 어, 싫어. 닫아 그럼. 응. 개새끼 건드렸어 이거. 없는데? 새끼 이거. 내 카메라 건드렸어 이거. 그럼 일단 주파수가 안 찍히는 거야, 여기 있는 거면. 오케이, 안 찍혔어. 아, 이것도 안 돼. 이것도 아니야. 오반보는 뭐야? 잠만보도 아니고. 이거 좀 보자. 야, 이 새끼 문 닫았어. 이 새끼 이거. 방금 봤지? 이 새끼 존나 부끄러워가지고 문 닫는 거 봐, 이 새끼. 야, 불도 켰어, 이 새끼. 이거 미친 새끼야, 이거. 아, 이 새끼 지네 집이라고 문 닫는 거 봐, 씨. 이 새끼. 이 새끼 물도 틀었다. 물 아까워, 임마. 써봐. 이건 전혀 없다. 이 새끼 이거.
나와. 켜놓고 갈까? 켜놓고 가자. 갔다 올까? 일단 글 쓰고. 와, 이거 글 안 쓰면 바로 욕이다 이거. 글 안 쓰면 이거 바로 욕이다 이거. 글 안 썼어, 글 안 썼어, 글 안 썼어, 글 안 썼어. 욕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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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욕해. 안녕히 계세요. 이거 욕해? 아, 씨발.